오늘 이 본문 말씀은 에스겔이 본 이 마른 뼈 환상입니다. 당시에 이스라엘은 참으로 절대절명의 위기, 정말 소망이 없는 그런 참담한 현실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길 때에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통해서 징계하셨습니다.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고 솔로몬 성전이 회파되고 그리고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야말로 이스라엘은 소망이 없는 그런 처참한 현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에스겔에게 어느 날 이 골짜기에 많은 마른 뼈가 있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그러더니 사방에서 생기가 불어오더니 그 마른 뼈들이 서로 연락하면서 이 큰 군대로 세워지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바로 암담한 소망 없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이제 모든 것이 회복될 그런 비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하시는 그 소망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아무리 암담한 현실이라 하더라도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면 사방에서 생기가 불어서 그 큰 군대를 일으켰던 것처럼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면 영육이 회복되어지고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의 역사로 모든 것이 다 회복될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사모하면서 성령의 바람이 불기를 간절히 소원하면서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이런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야 돼. 성령의 바람이 불어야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할 때 성령의 생기의 바람이 불어옵니까? 오늘 이 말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어느 때 이렇게 사방에서 생기의 역사가 불어 닥쳐왔느냐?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바로 성령의 바람이 불고 모든 것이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는 우리의 영적 현실에 애통하는 기도를 통해서 일어납니다.
여러분 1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하시고 그 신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그랬습니다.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2절에 보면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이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러니까 뼈가 심이 많고 아주 말랐다는 건 뭐예요? 죽은 지 이미 오래된 상태, 도무지 살 수 있는 가망이 전혀 없다는 말씀이에요. 이것은 뭡니까? 에스겔에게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은 이제 가망이 없는, 소망이 없는 절망적인 상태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런 마른 뼈들이 쌓인 곳을 보여주셨을까요? 예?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가 어떤지를 알게 해주시기 위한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의 영적인 상태를 알아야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거든요. 지금 우리가 어쩌다가 이렇게 마른 뼈처럼, 그것도 아주 말라버린 정말 참혹한 이런 절망적인 상태가 됐느냐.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바로 자신의 영적 현실을 깨닫고 애통하는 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현실을 바로 인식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창세기 19장 14절에 보면 소돔과 고모라 성을 하나님께서 유황불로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얼마나 다급합니까? 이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롯이 전 가족들을 다 불러 모은 거예요. 그리고 이야기를 합니다. 롯이 나가서 그 딸과 정혼한 사위들에게 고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 사위들이 어떻다고요? 농담으로 여겼더라. 그 사위들이 농담으로 여겼더라. 아유, 장인어른 무슨 그런 일이 있습니까? 전혀 이 영적 현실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완전히 무감각한 거예요. 그렇게 죄악이 관영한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기로 작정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깨닫지 못하니까 회개할 줄 모르는 겁니다. 하나님을 찾지를 않아요. 더 죄를 짓고 결국은 유황불로 심판할 때 다 함께 망했습니다.
예레미야는 죄악으로 파멸해 가고 있는 유다를 바라보면서 애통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는 예레미야애가 2장 19절에 보면 밤 초경에 일어나 부르짖을지어다 내 마음을 주의 얼굴 앞에 물 쏟듯 할지어다. 각 길머리에서 주려 혼미한 내 어린 자녀의 생명을 위하여 주를 향하여 손을 들지어다 하였다. 지금 온 가족이 다 죽게 되었습니다. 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찾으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앞으로 될 일을 보면서 계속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왕부터 시작해서 이 백성들이 회개해야 되는데, 아니 계속 이렇게 우상을 섬기고 있으면 어떡하나, 하나님 앞에 돌이켜야 되는데 울면서 사정을 해도요 깨닫지를 못하니까 오히려 예레미야를 핍박하는 겁니다. 왜 이렇게 나쁜 예언만 하냐고, 그러면서 엘리야를 때리고 가두고 그렇게 핍박하는 겁니다. 예레미야는 너무 힘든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지금의 영적 현실을 제대로 인식하야 하나님 앞에 애통하며 부르짖을 때 성령님이 역사하셔서 회복시켜 주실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느헤미야 1장 4절에 보면 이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왕 때 수산궁에서 높은 위치에 있었습니다. 근데 자기의 그 고국 예루살렘은 성문이 회파되고 불이 나고 정말 참담한 그러한 소식을 듣게 됩니다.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느헤미야는 수산궁에서 편안하게 살고 있었지만은 자기 나라에 대해서, 자기 조국에 대해서 영적 현실을 인식하니까 애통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느헤미야를 총독으로 세워주시고 52일 만에 그 성문을 다시 성을 재건케 하시고 그리고 큰 부흥을 일으켜 주신 걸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좀 더 더 사명감을 가지고 애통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땅을 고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영적인 현실을 바로 깨달아야 됩니다. 지금이 어떤 상황인지 어떤 상태인지를 바로 깨달아야, 이 심각성을 깨달아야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영적 상태는 어떻습니까? 우리 가정의 영적 상태는 어떻습니까?
구체적으로 자신이 처한 현실을 영적으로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눈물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이 미국을 위해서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할 때 사방에서 생기를 불어넣어 주셔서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4절 말씀 보시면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 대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자, 5절 말씀 보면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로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리라. 절망에 빠진 현실을 살리는 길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마른 뼈들에게 말씀하기를 그랬어요. 이 마른 뼈, 소망이 없잖아요. 죽었잖아요. 그런데 마른 뼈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니까 살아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복음 6장 63절에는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그럽니다. 주님의 말씀은 영이요 생명이에요. 그러니까 나사로가 죽은 지 무덤 안에 들어간 지 나흘이나 지났습니다. 시체에서 냄새가 난다고 그랬어요. 돌문을 옮겨 놓으라, 나사로야 나오라. 주님이 말씀하실 때 주님의 말씀이 들어가니까 주님의 말씀은 바로 부활의 영이요 생명이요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로 천지를 창조하실 때도 마찬가지로, 예? 창세기 1장 2절에 보면 땅의 상태가 어땠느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깊음 위에 있었다고 그랬습니다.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깊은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간 거예요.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하나님의 말씀은 창조의 역사입니다. 그러니까 생명이에요. 그 말씀이 들어갈 때 그 말씀을 듣는 심령에게, 그 말씀을 듣는 장소에 바로 성령님이 역사하는 겁니다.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38년 된 병자가 소망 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병자에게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주님의 말씀이 떨어지니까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냥 일어나 걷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이 영이요 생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바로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곧 순종하는 거예요. 그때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육신을 가지시고 이 땅에 오셨을 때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래서 마리아를 준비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천사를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마리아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령이 너를 덮으리니 바로 성령으로 잉태될 것이다. 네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아유, 제가 사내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그때 누가복음 1장 37절 보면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이 말씀을 들었을 때 마리아가 어떻게 반응합니까? 38절 보면 마리아가 가로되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한 거예요. 믿음으로 받아들였어요. 그때 그 말씀이 그대로 역사하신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믿음으로 받으세요. 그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말씀을 선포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보세요. 사도행전 10장에 보면은 베드로에게 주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고넬료 가정에 가라는 거죠. 고넬료 가정에 갔을 때 사도행전 10장 33절에 보면은 이 고넬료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더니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이게 말씀 듣는 자세가요, 하나님 앞에 있다는 거예요. 바로 분명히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이 음성을 전해 주실 거라는 거죠.
그때 베드로는 44절에 보면 이제 예수가 그리스도시요, 예수가 메시아시요, 예수가 구원자시요, 이 부활의 주님을 증거한 거예요. 이 말씀을 전할 때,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그랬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선포한 겁니다. 그럴 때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에게 다 성령을 받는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자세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번에 한여름 성령 집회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치유받았는데요. 예. 아까 신장 암에서 고침받은 이수 자매님 간증했잖아요. 우리 교회 나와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리고 신앙생활을 시작했는데 많은 정말 은혜를 받으면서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뜻하지 않게 신장암이라는 그런 진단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때 마침 100일 기도회가 시작됐답니다. 이 100일 기도 열심히 참석하면서 같이 기도하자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100일 기도 정말 열심히, 물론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린 거죠. 열심히 참석하면서 은혜를 받았는데, 100일 기도 끝나면서 깨끗이 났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암이 더 커졌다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빨리 수술해야 된다 해서 다시 MRI 찍어보니까 이 척추뼈까지 이 암이 전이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매님이 너무 상심해가지고 저한테 메시지를 보낸 거예요. 목사님, 저 아무래도 오래 못 살 것 같아요. 그러면서 너무 낙심돼 있는 거예요. 그러는 가운데 제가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번에 한여름 성령 집회가 있지 않냐? 한여름 성령 집회 한번 결판 내보자. 하나님 살아계시지 않냐? 이번에도 많은 사람들이 치유를 받을 텐데 한번 정말 치유받은, 은혜 받은 위대한 간증자가 한번 돼봐라 말이야. 그러면서 비전을 줬어요. 한번 기도해보고 은혜 받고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자. 근데요, 이 자매님이 순종을 한 거죠.
예배 때마다 목욕을 하고 그리고 예쁜 옷으로 갈아입고 마치 교회 나온 것처럼 그렇게 매 시간 시간마다 스크린 앞에, 화면 앞에, TV 앞에 앉아가지고 그냥 아멘 아멘 하면서 그렇게 말씀을 받으면서 은혜를 받았답니다. 그러면서 첫날 집회 끝나고서 또 MRI 찍었는데 이 척추에 있는 이 암이 없어졌다는 소식을 들은 거죠. 그러니까 벌써 이제 하나님이 역사하신 게 이제 느껴지죠. 그러니까 의사가 이제 신장 이 암만 치료받으면 될 것 같다 이랬다면, 그래도 하여튼은 끝까지 집회 마지막 날까지 우리 같이 기도하자고. 근데요, 정말 큰 은혜를 받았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가서 이제 정밀 검사를 받았는데 이 암이 싹 없어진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께서 하셨습니다. 너무 놀란 거죠. 의사도 불신자인데 당신이 진짜 믿는 하나님 계신 것 같다고 그러면서 뭘로 설명할 길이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정말 역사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살아 계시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세 번째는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사람에 의해서 일어납니다. 여러분 4절 말씀 보세요. 4절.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자, 7절 말씀 보시면 이에 내가 명을 쫓아 대언하니 대언할 때 소리가 나고 움직이더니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서 뼈들이 서로 연락하더라. 자, 10절 말씀 보시면 이에 내가 그 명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 일어나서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자, 지금 마른 뼈를 군대로 만드셨어요. 이거 하나님이 하셨죠. 그런데 지금 생기를 불어넣고 생기의 역사는 하나님께서 하시는데 바로 누구를 통해서 대언케 하셨어요? 에스겔에게 너는 뼈에 대하여, 너는 그러니까 내가 그 명대로 대언하였더니 하나님의 소원은 우리에게 부흥을 주시길 원하시는 거예요. 성령의 바람을 불어주시길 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부흥을 주실 때 반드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누군가를 통해서 이 일을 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통해서 성령의 바람이 불고 성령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시야 왕 때 도대체 이 나라가 우상숭배를 얼마나 섬겼는지요. 예? 므낫세 왕부터 시작해서 정말 엄청난 그런 우상숭배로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하나님이 아주 징계하시기로 작정하신 그런 상태였습니다. 열왕기하 23장 2절로 3절 보면 우연하게 성전 보수 공사를 하다가 율법책을 발견합니다. 그때 이 요시야 왕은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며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거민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물은 노소하고 다 왕과 함께 앉으라. 왕이 여호와의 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리고, 왕이 대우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쫓기로 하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몰랐을 때요, 왕부터 백성들까지 계속 죄를 지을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말씀을 읽고 보니까 이거 정말 잘못됐거든요. 이건 나만 읽을 게 아니에요. 나만 들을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모든 백성들을 다 불러서 듣게 했어요. 그랬더니 백성들도 깨닫게 된 거죠. 그래서 그때 모든 우상을 다 척결하고 유월절을 지키게 됩니다. 그러면서 나라가 회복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요나를 보세요. 하나님께서 요나를 니느웨에 보냈습니다. 니느웨 성은 범죄가 극에 달했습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심판하시기로 작정한 상태였습니다.
요나가 가서 외칩니다. 40일이 지나면 이 니느웨 성은 무너진다, 망한다. 근데 이 말씀을 들은 이 니느웨 백성들 보세요. 요나서 3장 5절에 보면 니느웨 백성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물론대소하고 굵은 베를 입은지라. 왕부터 동물까지 금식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거예요. 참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그 땅에 놀라운 회복을 주셨던 걸 볼 수 있어요. 세례 요한을 통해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말씀을 외쳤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통회 자복하면서 요단강에 나와서 침례를 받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시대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워서 놀라운 부흥을 주십니다. 여러분, 마틴 루터를 통해서 종교개혁을 하게 했는데요. 이 종교개혁의 열매는 사실 이 마틴 루터가 자신이 말씀을 읽다가 깨닫고 그리고 자신이 부흥을 경험한 거 아니에요. 열매를 맺을 수 있었던 건 뭐냐? 독일 말로 성경을 번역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백성들이 성당에 나가서 그냥 라틴 말로 뭐라고 얘기해도 뭔 말인지도 모르고 성경이 오픈돼 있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자기네 나라 말로 누구든지 쉽게 성경을 읽을 수 있게 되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막 부흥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삽시간에 전 세계에 놀라운 부흥이 임하게 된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에스겔서 37장 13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한즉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사방에서 생기가 불어서 살게 하는 역사. 바로 지금 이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전 세계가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의 영적 현실은 참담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사명감을 가지고 바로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 주여 이 나라를 살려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가정을 살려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자녀들을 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애통하며 부르짖고 기도할 때 사방에서 생기가, 사방에서 하나님께서 성령의 바람을 불어주셔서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떠한 경제적인 공황과 어떤 어려운 상황이 우리 앞에 닥친다 하더라도 성령의 바람이 불면 되는 거예요. 성령의 바람이 불면 다 회복될 수 있어요. 이길 수 있어요. 일어날 수 있어요.
여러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한, 지금 무덤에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영적인 무덤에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침체되고 좌절하고 실망하고 낙심의 자리에, 어두운 자리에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 자리에서 나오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로 성령의 바람이 불면 무덤에서 나오는 거예요. 성령의 바람이 불면 귀신의 속박에서 나오는 거예요. 질병에서 치료를 받는 거예요. 바로 절망과 좌절의 자리에서 나오는 겁니다. 자유함을 얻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놀라운 간증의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시대를 분별해야 됩니다. 이 참담하고 안타까운 참혹한 현실을 바라보면서 철저히 회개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함을 받아서 이 말씀을 선포하며 순종해서 이 말씀을 가지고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고 나갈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사방에서 생기가 불어서 성령의 바람이 불어서 살리는 역사에 부흥의 주역으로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모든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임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